지금까지 밝혀진 이 고고학적인 사실들과 그다음에 성경의 본문들을 토대로 볼 때 우리는 다시 한번 이런 질문들을 던지게 될 것입니다. 과연 가나안 원주민에 대한 잔인한 정복의 역사와 완전 전멸에 대한 기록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? 과연 여호수아기는 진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정착하게 된 과정을, 그런 역사적인 사실을 재구성하는 데 사용될 수 있는가? 아니면 여호수아기는 신학적이고 문학적인 작품인가? 어떻게 이해해 볼 것인가? 이걸 한번 생각해 볼 텐데요. 판관기는 이제 여호수아기를 배울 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판관기 또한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정착하는 과정을 보여주게 될 텐데 여호수아기와는 관점의 차이를 보여주게 될 것입니다. 그래서 판관기가 어떤 관점의 차이를 보이게 되는지 여러분들이 유념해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판관기 안에 드러나는 주요 신학은 무엇인지도 이제 그 주의를 기울이면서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.
헤브론은 다윗의 정치 무대라고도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사울의 그 정치 무대는 그 베냐민 지파에 있는 그 기브온, 기브아라고 볼 수 있는데, 다윗의 그 정치 무대는 저번에 그 강의 시간에 이야기한 것처럼 사람이 모든 것을 가지고 있었다, 있다라는 그러한 생각을 가졌을 때 교만이라고 하는 것이 싹 트죠, 그죠? 교만이라고 하는 것이 싹 트면은 하나님이 나에게 있어서 더 이상 필요하지 않다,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. 다윗은 이전까지만 해도 이렇게 올라가는 과정이죠, 그죠? 이게 그러니까 여기가 그 왕의 자리라면은 왕의 자리에 오르기 전까지 이러한 등반 과정이 있다라고도 볼 수 있어요.